프라이스 박사가 에스키모를 방문을 했을 때 거기 있던 노인들이 너도 나도 다 나 백 살 넘었다고. 고기 위주의 식사라는 몽골인이나 에스키모인들의 평균수명이 짧아서 육심이 위험하다는 의견을 어떻게 반박해야 하나요? 에스키모인들의 평균수명이 짧은 거는 에스키모인들이 문명의 식사를 받아들여서 짧아진 거고, 이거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전통 집단들의 평균수명이 짧다고 하는 사람들 얘기가 그 평균 수명을 집계를 하려면 그 사람들이 우리 시스템 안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언제 태어났고 언제 죽었는지를 하나하나 다 기록을 하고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근데 그렇게 시스템 안에 들어오면은 그때부터 그냥 다 박살이 나요. 아니 그런 전통 집단 사는 사람들 우리가 가가지고 통조림 팔고 밀가루 팔고 막 쓰레기 음식 주고 코카콜라 갖다 주고 이러는 거는 쉽죠. 근데 우리가 거기다가 그래서 뭐 병원을 지어주기를 해요. 치과를 지어주기를 해요. 우리는 그냥 나가서 바로 병 가잖아요. 어디에 살아도. 일일구 부르면 오고. 근데 에스키모나 이런 사람들, 전통 집단 사람들은 병원 의료 시스템, 현대 의료 시스템은 잘 되어 있지 않은 반면에 그러니까 현대인들이랑 똑같은 식사를 하게 되면서 똑같이 아프게 되는데 그에 걸맞은 현대 의료 시스템이 없잖아요. 어떻게 오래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 시스템 안으로 들어온 순간 이미 씨앗기름이랑 그런 밀가루랑 설탕이랑 이런 거를 다 같이 먹게 되는데, 우리랑 완벽히 똑같은 식단은 아니어도 우리가 먹는 것 중에 제일 나쁜 것들은 그 사람들도 똑같이 먹게 되는데, 그렇게 되는 순간 이미 평균 수명 따지는 게 의미가 없죠. 프라이스 박사는 항상 어느 집단을 가든 제일 먼저 한 게 그 집단을 딱 방문을 했을 때 그 집단에 있는 노인들을 뭐 장로든 노인이든 지도자든 족장이든 이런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우리 자기들이 지금 조사팀이 왜 왔는지 그 조사의 의의와 목적 뭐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을 하고 양해를 구하고 우리가 조사를 진행을 해도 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천천히 설득을 했대요. 그리고 그렇게 다 설득을 한 다음에 뭐 이제 일렬로 늘어 세워놓고 이 검진하고 그런 건데, 어느 집단을 가도 노인층이 충분해서 다 그냥 허락을 받고 양해를 구하고 이야기를 하고 또 그 안에서 노인층이 젊은 층한테 지식을 전달하고 지혜를 전달하는데 무리가 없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한 프라이스 박사가 에스키모를 방문을 했을 때 거기 있던 노인들이 너도 나도 다 나 백 살 넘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아니 물론 에스키모가 진짜 백 살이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는 알 수가 없죠. 왜냐면 프라이스 박사가 방문을 했을 당시에 그 프리미티브하게 살아가고 있던 에스키모들은 언제 태어났는지 기록이 없으니까요. 그냥 자기들이 하는 말이죠.
호적등본 이런 게 없잖아요, 그 사람들은. 근데 다 자, 너도 나도 다 백 살이 넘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두고서 어떻게 수명이 짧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지 그것도 있고요. 또 에스키모의 식사는 사실 이상적이진 않죠. 오메가쓰리를 너무 과도하게 먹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 있었고 오메가쓰리를 과도하게 먹음으로써 그로 인한 부작용을 같이 겪고 있었으니까요. 에스키모가 평균 수명이 짧다고 쳐요. 그럼 에스키모처럼 안 드시면 되죠. 에스키모처럼 매일매일 생선 먹지 않고 고기 많이 드시면 되죠. 유아 사망률과 그 아이 낳을 때 산모의 사망률이 높은 것도 당연히 문제고요.